두 번이나 살리네요.
대한민국 최대 명절 설 연휴에는 독일 프로축구 분데스리가 21라운드가
골대가 골키퍼를 또 두 번이나.
한 번은 왼쪽 골포스트.
열립니다. 첫 포문을 열게 될 팀은 손흥민의 함부르크와 리그 2위를 자랑하는 도르트문트의 경기입니다.
자, 함부르크의 공격입니다. 왼쪽 측면에서 자, 접어놓고 크로스 문전 헤딩 들어갔어요. 손흥민이에요. 손흥민!
도르트문트는 후반기에 치른 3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며 최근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상대하는 함부르크도 만만치 않습니다.
바로 올려주고요. 로드라이브 골!
지난 라운드에서 프랑크푸르트에 패하며 주춤하고 있는 함부르크지만 함부르크의 해결사로 떠오른 손흥민의 활약에 힘입어 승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로드리게스의 골. 그래서 손흥민을 봤습니다. 손흥민. 자, 왼쪽 측면에 손흥민 선수. 자, 한 선수 지금 자, 한번 올려줬으면 좋겠는데요.
손흥민은 19라운드 베르더 브레멘과의 경기에서 한 골 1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역전승에 기여해 함부르크의 해결사로 떠올랐습니다.
올라갑니다. 자, 손흥민! 아깝습니다. 손흥민의 헤딩까지 연결해 봤는데요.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손흥민 쪽입니다. 손흥민 돌파. 오른쪽에서
손흥민이 최근 물오른 감각을 앞세워 이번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올릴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슛! 골입니다. 골, 골, 골! 손흥민 선제골 터집니다.
좋았습니다. 베르너에게 베르너 크로스 벨루스.
지구 특공대의 활약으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인기를 끌고 있는 아우구스부르크는 마인츠를 임풀스 아레나 홈구장으로 불러들입니다.
자, 뒤쪽 구자철 슈팅 지동원 선수 그리고 베르너의 센터링 그리고 여기서 이 크로스 절묘하게 들어갔군요.
아우구스부르크는 후반기 들어 매경기 승점을 챙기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아우크스부르크가 104년 만에 분데스리가의 잔류를 확정 찬스예요.
아우구스부르크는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 승점 17점으로 호펜하임을 제치고 16위에 올라갈 수 있어 이번 경기 승리가 절실합니다.
주고받았고요. 공격 찬스입니다. 지동원 왼발 슈팅 살짝 벗어나보는 지동원. 왼발 슈팅인데 굉장히 위협적이었습니다.
자, 지금 지구특공대가 작품을 만들 수 있었는데 키퍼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네요.
최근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크로아티아전에 나란히 선발 출전한 지동원과 구자철이 평가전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활약을 이번 경기에서는 보여줄 수 있을지
자, 오른쪽 골 포스트 구석으로 빨려 들어갈 뻔한 슈팅이었는데
이선에서 슈팅가요?
관심이 주목됩니다.
나왔습니다. 모라베 슛 들어갔습니다.
SN스포츠 엄다인입니다.
자, 바로 아우크스부르크의 동점골이 터집니다.
네.